특이하게 데뷔를 하게 된 연예인들은 누구? 십 위 아는 형 따라 녹음실 갔다가 부른 노래에 밖에 있던 관계자들이 뛰쳐나왔다는 박효신. 구 위 오디션에서 애국가 부르고 캐스팅된 엔시티의 정우. 팔 위 오디션에서 애국가 부르고 캐스팅된 세븐틴 멤버 민규. 칠 위 롯데리아에서 알바하다가 눈에 띄어서 캐스팅된 남상미. 육 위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먹는데 쫓아오는 사람을 도망다니다가 캐스팅된 exo의 세훈. 오 위 걸그룹 준비를 하다가 노래 실력이 안 돼서 배우를 하게 된 이주빈. 사 위 삼촌이 장난으로 광고 모델 모집하는 오디션에 사진을 보냈다가 데뷔하게 된 문가영. 삼 위 걸그룹 원더걸스 오디션에 나가서 합격을 한 투피엠의 우영. 이 위 집에서 티비 보고 있다가 양아치 역할 연기해달라는 형의 부탁에 연기를 시작한 류승범. 일 위 뉴스에 강도 잡은 훈남 대학생으로 보도됐다가 연예계 데뷔를 한 장동윤.